콜로니 서바이벌 엄청 오랜만이군. 근데 중요한 건 맵이 없어요. 저번에 뭐 컴퓨터 버그가 있어가지고 한번 초기화를 했었는데 그때 맵이 다 날아갔어요. 참 대참사였죠. 아무튼 그런 의미로 오늘은 새로 시작할 겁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맵이 날아갔는데, 아 근데 그거 참 열심히 키웠는데 날아가다니. 감도 왜 이래. 너무 느려. 좀 빨라. 오케이, 됐다. 근데 맵이 어, 아, 저기 길 있구나. 순간 섬인 줄. 여기 있으면 약간 좀 농사 같은 걸 많이 못 지을 것 같으니까 평지 쪽으로. 어, 뭐야, 이런 곳이 있네? 오, 이쁘다. 강. 어, 약간 강을 이용하면 좀 막기가 수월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Two thousand years later.
오케이, 정했어. 우리의 기지는 바로 여기다. 나무도 많고 물도 좋고 산도 있는 아주 좋아. 오케이. 자, 이제 할 일은 제일 귀찮은, 제일 귀찮은 벽을 치는 작업. 하하하, 엄청 귀찮다. 주민들의 텐트. 오케이, 캠프를 지을 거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결국은 여기만 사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침대. 그래, 침대. 일단 조만간은 밖에서 자시고, 어, 제작대 하나, 한 명은 일단 딱히 뭐 자리 차지하는 건 없으니까 조만간 여기에서 일하고. 그래, 이제 나머지 food, strawberry. Strawberry는 어떨까? Yeah, no problem. 이렇게. 오케이, 넌 여기야. 그리고 하나는 경비병, 야간 경비. 넌 여기를 지키거라. 이제 땅굴 중요하지. 땅굴은 어떨까? 그래, 였다. 였다 합시다. 뻥뻥뻥뻥.
오케이. 제일 지루한 땅 파기 시간. 오, 드디어 나왔다. 광부. 일단 텐트. 텐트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얘들아 미안하다. 자, 얘들아 진짜 미안하다. <clears throat> 아, 뭐 아직은 초라하더라도 나중에 양털, 양털 같은 거 구하면 해줄게. 잘. 근데 양털이 있나? 없나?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Early in the morning.